아유, 잘 닦네.
저 물 끓는다.
잘 닦이나요?
늦게 오면은 마음이
네?
잘 닦여요?
급해가지고 더 솔직하면 더 좋지요.
아, 뭐라고요?
잘 닦이냐고요?
일주 주장이야.
입구 주차에서
됐어요. 깔끔하게 닦으니까 냄새 안 나고. 가오로 고루고루 펴주세요.
엄마, 이거 손가락 뭐.
응? 지금 뭐 옮겨도 괜찮다.
옮기는데 둘이 옮기고 또
알았어요.
물이 들어가잖아요. 이걸 또
아유, 잘하네.
내가 더 해놨는데 왜?
예, 아니 뚜껑 덮으려면 요래 해야 된대요.
네. 전에 제가 어떤 분한테 배웠는데 저희 체험하러 오신 분이 이렇게 마시더라고요. 말아가지고 막 이렇게 예쁘게 하시던데 저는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말아가지고 이렇게 올리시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하시면 돼요.
먹을 수 있는 건 언제 되나?
해장은 원래 이제 원래 말 되면 드실 수 있는데요.
이게 힘들어.
힘줘야 돼요.
힘줘야 그렇지.
힘줘서. 네네. 잠시만 비켜주세요. 생각보다 잘 안 되지?
생각보다 힘든다.
몸살 나겠네.
근데 사람은 누구나 다 안 쓰던 근육을 쓰면 다 힘들어요. 항상 쓰는 근육은 또 발달이 돼가 괜찮고.
오, 넘칠 것 같아.
안 넘쳐요.
아니,
네. 냉장고에, 아니, 내가 이거 팔아요.
어, 위험해.
보약 순두부 등장.
이것도 마약 순두부.
다음에는 낙타 둘이 가를 건데.
음, 네, 맞아요.
맞죠? 닦아놨지?
네.
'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.